챌린저 둘, 금화 둘, 마스터 셋, 다이아 한 분입니다. 이러면 일단 파수꾼 빼고 소환사로 넣을게요. 소환사 파수꾼 빼고 얘 바다 애들 빼고. 지금 아마 다 A 웬만하면 다 AP들만 남았을 거예요. 아, 신지드 이성도 있죠. 맞아. 제드 이성도 신지드 이성도 있네. 사기꾼이 원래 한 명만 있어야 되는데 두 명이네. 이거 막 버티잖아. 신비라서. 11,228 됐어.
꼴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
그러니까 그때 안 맞으려고 3코딜로 맞추는 거라서 원래 보통 안 맞는데. 조끼 한 번 더 갈게요. 아, 근데 이거 한겨울이님 내가 먹었다. 빙하룬 정령하고 뺏긴 적이 없는 듯? 집중해서 갑니다. 막판이니까 다시 집중해서. 아, 베인이랑 요라? 숲사자, 숲사자, 숲사자. 님 유튜브 보고 다이아까지 갔는데 다이아 4 구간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내가 자네 성장시켜주겠네.
다이아 4 하시면 누구랑 만나요? 다이아들끼리 만나요? 아니면 막 챌린저들 만나나? 다 43이랑 프릴 정도? 다 23이랑 밑에서 치고 또 올라오는 부캐들. 이거 근데 그거 가볼까? 숲사자 가볼까요?
파괴하는 법은 인간에게서.
왜 그럴까? 그걸 잘 모르겠네. 어떤 덱을 주로 하시는 거지? 아니면은 막 원툴이신가? 아, 뭐야, 템 안 줘? 아, 이제 봤어야 되는데 이거. 아, 씨. 근데 브라움 떠가지고
경이롭지 않.
그래, 바로 이거지.
하지 말자. 바술사 아니면 러쉬 8이요?
돌아옴과 함께라면
바술사가 근데 좀 많지 않아요? 그 구간에? 근데 바술사가 내가 많이 안 해서 그런 건 있는데 좀 할 때면은 항상 많이 겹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안 하는 감이 있는데. 이거 아이폰 이기네?
파괴하는 법은 인간에게서 배웠다.
뭐야 이거. 숲사자 할 수도 있었는데 요분도 리롤 그 숲사자 가려고 하시네. 그냥 겹치면은 너무 게임이 재미없어지니까 그냥 안 갔어요. 7렙까진 잘하는데 7렙 구간 버티면 순방 못해서 망해서. 그러니까 그 약간 나도 그 뭔지 알 것 같은데 러쉬 8에 대한 그 미련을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충분히 막 노틸 쓰레쉬 1성이고 막 이런데 8렙 가야지 하고 돈 째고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맞는 것 같아. 그냥 나는 그냥 그래서 8렙 좀 늦어지더라도 좀 2성 같은 거 다 붙이고 가거든요. 제드나 신제드가 안 떠도 조금 버틸 수 있을 정도로 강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면은, 그럼 오라 이거 칼날부리 끝나고 난 다음에 렙업하면은 8렙 갈 수 있어요. 근데 러시팔은 보통 여기서 가잖아요. 4-3인가? 2나 1인가? 그거를 조금 배제하면은 좀 안정적이게 순방하는 것 같아요. 볼베 르블랑 넣을까 이거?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원래 잘 안 하는 플레이긴 한데, 근데 지금 돈이 어차피 10원이자 볼 수 있어서 이렇게 레벨업 해도 될 것 같아. 만약에 템 4개 나왔으면 이거 이렇게 하면 돈이 빵원이었을 텐데 요거 팔면 10원이자 볼 수 있으니까 초밥집에서 해가지고. 이런 플레이 다 유동적인 것 같아. 템이 하나밖에 안 나왔을 때 이거는 집어온 거고, 또 지금같이 템이 하나밖에 안 나왔을 때 이렇게 해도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숲사자 갈 때는 가장 뭐 좋은 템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지만 이거는 아마 이온충격기가 제일 좋을 듯? 아, 진짜. 이러면 이온충격기를 만들 것이냐 아니면, 근데 아지르 쓸 거면 구인수 미리 만들어도 될 것 같아. 구인수. 네, 이온충격기 가자. 아, 뭐야, 하나 더 안 팔았어도 되네. 오래 브랜드라 그냥 사자. 활기까지 하자.
내게 돈!
말파 정도가 제일 좋았겠다. 말파. 요릭. 요릭은 걸을까? 근데 요릭이 굉장히 좋거든요. 요릭이라. 요릭은 가져가지 말자 이거. 브랜드를 빼고 자 요릭을 넣을까? 어차피 요술사 안 가려고 한다면 그래, 이렇게 하자.
해방시킬 영혼이
좋아 좋아. 요술사를 내가 많이 안 좋아해서 이렇게 판단했고요. 지팡이 나오는 거 좋은데. 아, 이러면 또 브랜드 템이네. 스틸러스가 좀 있으면 좋은데. 스틸러스. 이거 연승 중이라서 아, 투이온 충격기 가야 되네 또 이러면. 연승 중이라 레벨업 할 수밖에 없었고.
부러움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황제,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초록색이 좀 잘 받긴 하지?
3파수꾼 레전드. 막았긴 다 맞고 막았네. <clears throat> 아, 이거 뭐야. 구울이 튀어나오죠? 쓰레쉬 붙었네. 이온충격기 누구한테 줄까요 이거? 와, 요릭은 가연이 없어서 이거 요릭을 지금 빼자 잠깐. 이게 맞는 것 같고. 아, 연승 깨지기 싫은디. 포식자, 내가 싫어하는 포식자 만났고. 이온충격기로 잡아야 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돈 빨리 많이 쓴 거에 대한 거 다 보전 받았다. 카직스. 이거는 페어 무조건 가져가야 돼 이건. 아, 이걸 팔더라도. 아니면 지금 카직스를 쓸까? 아, 돼지 카직스 받을걸. 아, 이거 좀 세 보인다. 이성작이 굉장히 잘 됐네. 아, 숲사자라서. 이게 4파수꾼과 2딜러. 물론 딜러가 이제 볼베랑 카직스로 변화를 줬지만 이거 좋다. 이거 아이번이라서 안 먹을 거거든 사람들이. 로또로또님. 아, 로또로또님 이럴 수가. 일단 아지르한테 줄 거라고 생각해. 3리야?
그 발밑에 돌, 제가 어떻게 할지 두고
아지르를 넣을까요? 아니면은 7렙 찍고 싶거든요 이거. 사막이니까. 여기서 질 수도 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거야 근데 그거는. 일단 4파수꾼 만나다 다행이다. 이런 사막 나온 거 좋았고. 전기 자체는 AP딜이고. 오른 미래나. 볼리비아 위치 좋아. 막타충? 우리 막타충 카직스. 아, 내 브랜드 뭐야. 야, 약하죠 아직. 카직스가 이게 은신해버리니까 이거 요릭도 아마 못 들어갈 것 같고, 이런 이 구도면은 볼베를 지금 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이번 삼성. 숲사자 안 하길 잘했다. 이분이 완전 이 악물고 가시네.
와, 자이르 삼성이다. 여긴 줄 모르겠다. 여기 뭐 자이르 삼성이야. 히버도 지금 3소환사 받았죠? 7레벨이시고. 근데 모렐이 없긴 없다, 다행히. 아, 근데 지나 이거? 아, 졌다, 졌다. 연승 많이 했죠, 그래도? 7렙인데 21원이야. 일단 이 바다 깨알같이 받는 거 좋고, 이거 받을까? 이제 여기서가 고민인데, 러쉬 8 가려면은 사실은 여기서 째는 게 맞지만 저는 보통은 돌려서 아지르 카직스 이성 찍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볼베 만약에 바꿀 수 있으면 요릭이나 키아나로 바꾸고, 전기딜이 뭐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가엔 나왔다. 카직스 주고. 아, 근데 가엔이 아니라 저거 나왔는데? 가갑이 나왔네, 가갑.
문제가 있나? 돌아온만 찾으라고.
전 좀 돌릴게요, 이거. 아, 돌리지 말까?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이러면 돌리지 말자, 이제. 이러면 돌리지 말자. 가감이 날까요? 아니면은 가인이 날까? 카직스. 카직스 가인 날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가갑이 날 것 같아. 이건 가인 템으로 남겨놓고. 제드가 있네, 여기. 암살자만 있어요, 그냥. 가인 없는 게 낫다. 카직스가 먼저 죽을 일이 없네, 일단. <laughs> 카직스 엄청 세. 3억밖에 안 받는데. 요릭은 들고 가고 키아나 팔아도 돼. 요릭은 들고 가, 근데. 요릭은 굉장한 친구니까. 그리고 소환사랑 연계될 수 있고. 요게 딱 맞는 듯, 지금? 사막이라서 그냥 넣자, 근데. 이런 상대는 얘가 더 나왔을 건데 얘 만날 줄 몰랐으니까. 브라움 가갑이, 아유, 이렇게 이상하게 들지만 않으면 굉장히 굉장한데, 굉장히 굉장하게 들었네. 일단 포식자한테도 좋죠. 코그모가 스킬을 많이 쓰는 친구라서. 이거 이온충격기 다 달았어. 이게 만약 연운이었으면은 대천사 좋겠죠, 여기. 아니면 그냥 가엔 줘도 되고, 아니 가엔 참아서 요릭한테 줘도 되는데 지금은 카직스한테 몰빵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고요. 정찰대 환영. 근데 브라움 계속 성장하는 건 좋다. 브라움 웬만하면 끝까지 써야겠다. 이거 돼지 많이 먹어서. 이거 1530. 원래 말파로 바꾸거나 이러는데 웬만하면 끝까지 쓰고 나중에 위기거나 이럴 때 말파나 아무거나 바꾸죠. 탈익이나. 여기는 내가 치감이 없어서 질 수도 있겠네요. 일단 레넥도 한번 잡았고, 딜러 주로 아지르를 씁니다. 주로. 이번 판엔 카직스가 잘 떠서 메인 딜러가 카직스가 됐고요.
주로 아지르 소환사 신지드 드세요. 제드 나왔는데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내가 먹었다. 와, 또 곡궁 먹을 순 없지. 곡궁이 항상 남죠. 사실 곡궁 남으면 아지르한테 줄 수 있어서 좋기도 해요. 쓰레기템이 돼요. 불었네. 전기가 지금 뭐 전혀 의미가 없긴 해요. 전혀. 제드. 전기 제드. 내가 이겨야 맞는데 이거 솔직히. 이거 이온충격기 대천사라서 이온충격기 살살 녹죠? 이지럴이 이제 죽었어요. 이제 확실하게 때려 죽였네. 얘가 스킬이 치명타로 들어가는데 요게 또 치명타 피해량을 증가시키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 카직스한테. 옛날엔 유령무희 있으면은 안 들어가가지고 카직스 유령무희가 다 막아버려서 안 좋았는데 지금은 좋은 것 같고. 사실 이게 맞는 게임인 거야. 4코 이성이 빨리 뜨면은 거기에 템 몰아주면 이렇게 연승을 해야 돼. 근데 옛날에 좀 밸런스가 이상해서 5코 1성 하나 넣어가지고 막 캐리하고. 근데 5코 2성은 또 얘기가 다르죠. 나랑 안 만났고 다행이고. 마이 잡고 11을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근데 녹턴이 이온충격기에 피해를 안 받아서 이거 아마 질 것 같아요. 11을 빨리 잡은 건 좋았고. 아, 얘가 좀 살아있어야지 되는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와, 무대딜로 그냥 찍어 누르네. 제드가 많이 팔렸나? 한 마리. 신지드 빼고 다 괜찮아요. 그죠? 이거는 전기는 언제든 손절해서, 바다도 손절해도 돼 이거. 바다도. 쏘리 쏘리. 이걸님 정뚝 떨어지는 거 아니겠죠? 뒤집게? 빙하?
사막에 분노를
당신을 치유하고
이거는 전기 빼고 신비를 넣을게요. 이렇게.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검사검. 마스터이라서 검사검 넣을 수 있네. <clears throat> 근데 마스터이는 나중에 마이나, 아니 남이나 이런 걸로 갈 거예요. 별로 안 좋아가지고. 검사 어때요? 검사 넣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근데 제드 이성이네요 여기. 3전기. 소라카 스턴 나이스인데 3전기 좀 선 넘었다 이거. 아니 삼성 제드. <laughs> 버티는 거 봐. 2분 아니면 내가 다 이길 듯?
꼴도 안 난 새끼 않자고.
30원까지 돌려도 될 듯.
초록색이 좀 잘 받긴 하지?
그래, 바로 이거지.
해방시킬 영혼이 지천에 깔렸군. 안개가 너에게 가고 있다.
이러면 일단 파수꾼 빼고 소환사로 넣을게요. 소환사 파수꾼 빼고 얘 바다 애들 빼고. 지금 아마 다 A 웬만하면 다 AP들만 남았을 거예요. 아, 신지드 이성도 있죠, 맞다. 제드 이성도 신지드 이성도 있네. 사기꾼이 원래 한 명만 있어야 되는데 두 명이네. 이거 봐, 버티잖아. 신비라서. 11,228 딜했어.
뿔도 안 난 새끼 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쳐보라고.
이거 바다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 자, 웬만하면 바다 필요 없을 듯. 웬만하면. 지금은 이게 낫겠다, 그죠? 여기도 마딜 위주죠? 여기도 제드 있네. 검사아지르 딜 좀 나오긴 하는데 어차피 검사아지르는 죽을 거고. 아, 전기딜 너무 세다. 근데 소라카 치면 나. 이 정도면 잘 싸웠다. 그래도 얘 잡을 수 있나? 이 정도면 잘했어. 아니, 5원짜리가 우리 카직스보다 좋은 게 말이 안 돼.
편안히 잠드세요.
5원 나부랭이가 데캡제드? <clears throat> 거학이나 루난이나 뭐 똑같지 않나? 얼망이 있으면 빙하가 되긴 하는데 이거 그러면 얘를 못 파는데 나중에. 일단 아지르한테 얼망 넣어줄게요. 20원까지만.
돌아옴과 함께라면 언제든 안심이지.
오, 뭐야. 오른 삼성이. 신지드는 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clears throat> 쟤들을 다 가져갔나 보고. 신지드는 모렐이 없어서 못 쓰고. 그러네. 5-5인데 7명 살아있네. 얼려 얼려. 야, 얘 왜 안 죽이고 왔냐. 아마 바다는 아마 못 들어갈 것 같고. 이제 바다.
얘도 원래 5코 이상으로 바꿀게요. 말파로 바꿀 예정입니다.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황제, 감히 시험하려 들지 마라.
아, 마스터이 쓰게 됐네. 그럴 줄 알았으면은 마이한테 그거 줄걸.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검을. 일단 소라카 쓰고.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긴 이긴다. 요술사 기반은 내가 이기는 것 같아. 신비 넣고 이온충격기 두 개라서. 야, 요릭들아 비켜봐. 이분이 2등이었네. 2등이 이분이 좀 많이 때리고 다니면 좋겠다. 템 뭐야지? 축검? 지옥불? 아니 이거 클래스 아이템 원래 안 나온다고 하지 않았나? 파수꾼? 이분은 좋다. 그럼 누구한테 넣어야지 지옥불 효과를 받지? 일단은 소라카에 넣고 나미로 바꿀까?
번지는 들불처럼
제드 나왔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3전기니까 이게 나을 듯? 아지르는 아마 뭐 아무것도 안 되지 않나? 잘 모르겠네. 2전기밖에 안 되네. 잠깐만요. 일단 2전기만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근데 어차피 지금은 어차피 안 돼요. 지옥불. 애니를 빼가지고. 지금 제드가 뭐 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닌 것 같아. 3전기도 아니고. 잠깐만, 이러면은 둘 다 AP니까.
내 후광에 말라 비틀어져라.
아유, 소환사 빠졌네. 이러면 <clears throat> 지금 전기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6-2인데 제드 일성 쓰기 좀 아깝잖아요. 아까운 게 아니라 안 될 것 같아. 아, 근데 타릭이 너무 구리네. 이거 아무무만큼 못하네.
정신없어.
아예 저것도 빼야 되나? 저 누구야? <clears throat> 오른도 빼버려야겠다 이거. 1대1이네 1대1. 방금 싸운 분인가 이분이? 아니네. 아, 애니 팔지 말고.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clears throat> 과연 1등일지 2등일지. 아, 40미도 괜찮을 뻔했다, 그죠? 40미가 제일 나았겠다. 타릭. 말파이트 일단 나이스고. 카직스가 오래 살아남아야 이온충격기 쏠쏠하게 하는데. 아, 제발 타리가 궁 썼고. 아, 근데 저 자이라가 안 죽어. 소라카 침묵 뭐야? 이긴 것 같은데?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이걸 이겼다. 와. 와, 이겼다, 이겼다. GG. 역시 파수신비 소환사, 신파 소환사. GG. 미션도 성공하고 막판도 1등하면서 깔끔한 마무리. GG. 신파 소환사 하세요. 신파 소환사. GG.
역시 운영은 코난.
아, 글로리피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글로리피님 나이스.